서호철 선수도 지난 시즌을 거치면서 또 팀 내 간판 스타가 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받아 때립니다. 왼쪽으로 뻗어갑니다. 좌익수 뒤로 따라갑니다. 워닝 트랙 담장을 넘었습니다.
어!
서호철, 서호철의 투런 홈런. 오늘 경기 먼저 점수를 뽑아내고 있는 엔씨 다이노스입니다. 지금도 뭐 치기 쉬운 공은 아니었는데
네, 그렇습니다.
뭐 서호철 선수가 타격을 잘했다라고 밖에는 얘기할 수 없겠습니다.
네.
잡아당깁니다. 타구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. 오늘 경기 맹타를 휘두르고 있는 서호철. 찍어 때렸습니다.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.
어.
서호철 오늘 삼 안타 경기. 자, 이번에도 유격수 방면인데 예.
<laughs> 그렇습니다. 네.
아, 이것도 아슬아슬하게 빠져나갔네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<laughs>